真を心に口を閉ざせ。我らは歴史を紡ぐ者。
조이보이는 패배했습니다. 그의 곁엔 고대병기가 둘이나 있었습니다. 또한 엘바프의 벽화에서는 강력하고 다양한 종족들과 함께 싸운 걸로 묘사됩니다. 조이보이는 니카 열매의 각성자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패왕색 패기는 오로성 모두에게 영향을 줄 정도로 강력했고 이무는 조이보이의 패기를 느끼고 공포에 떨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독자들은 거대한 의문이 생기게 됩니다. 조이보이는 사실상 세계관 최강자로 묘사되고 있는데 어떻게 이십왕국연합군에 패했는가입니다.
真を心に口を閉ざせ。我らは歴史を紡ぐ者。はっぴゃくねんも昔、ポーネグリフに記された言葉だという。
조이보이는 팔백 년 전 산토라에 이 문장을 남겼습니다. 이 문장의 뜻은 자신의 진의를 숨기겠다는 얘기겠죠. 그렇다면 조이보이의 진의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의 모든 것을 안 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해적왕 일당입니다. 세계의 진실을 목도한 그들이 취한 행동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은 진실을 마음에 담고 입을 닫았습니다.
ロジャーは自首したのだ。
로저의 행동이 이해가 되시나요? 그의 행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진 선입견을 근본부터 뜯어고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작품을 읽는 독자들은 모두 세계정부라는 거대한 악을 물리치고 핍박받던 모든 종족이 평등하고 자유롭게 사는 결말을 그립니다. 그렇다면 그들과 싸우다 패배했던 조이보이는 라프텔에 그들의 악행과 약점을 적어두었겠죠? 그렇다면 더더욱 로저는 입을 닫으면 안 되겠죠. 세계정부가 그저 악의 근원이라면 처형식에서 그들의 만행을 폭로하면 될 일입니다. 아니면 성지 마리조아로 쳐들어가서 큰 타격을 줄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로저는 조용히 자수했습니다. 로저는 세계정부를 쓰러뜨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비슷한 선택을 했던 베가펑크는 어떤가요? 그도 세계정부가 악이 아닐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죽게 내버려두라고 말하며 그것이 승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제목 공백의 이주일에서 말이죠. 조이보이는 일부러 패했습니다.
もっと本当にふざけていきたいですね。うん、こんな考え方はつまらないと、うん、いう作品になったとしても、それはそれでなんか一エンターテインメントだなって、楽しんでいこうと思います。
조이보이는 계획된 패배를 준비했습니다. 그는 에메트에게 여찰대를 위한 패기를 묶어두고 와노쿠니의 플루톤을 숨겼으며 인어공주에게 사과문을 남겼습니다. 막대한 보물을 라프텔에 가져다 놓고 라프텔에 도달한 자만이 세계의 진실을 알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력을 다해 싸우다 패배한 사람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행동들입니다. 조이보이는 이미 죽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연합군을 쓰러뜨리고 세계의 왕이 되었다면 그것은 힘에 의한 지배이지 자유가 아닙니다.
支配なんかしねえよ。この海で一番自由なやつが海賊王だ。
두 사상이 대립하고 있을 때 다른 사상을 갖고 있는 자를 힘으로 제압하여 배척하는 것은 세계 정부가 하는 행위랑 하등 다를 게 없습니다.
教えとく。人類は常に下を作って生きてきた。
お前らを見下すことでみんな生きていけんのよ。差別とは安堵だ。
천룡인뿐만 아니라 인간은 언제나 차별을 해왔습니다.
子供たちに罪はない。矢は全て私に向けろ。
고작 세계 정부를 무너뜨리는 걸로 인간의 차별을 없앨 수 있을까요? 세계 정부를 쓰러뜨리기만 하면 모든 종족이 화합하며 사는 세상이 오나요? 천룡인 또한 인간입니다. 그들이 역사의 인과로 인해 집요하게 멸망을 요구받는 종족이 된다면 도대체 세상은 뭐가 달라지는 겁니까? 그걸 정말 신시대라고 부를 수 있는 건가요? 그게 정령 하나인가요? 로저는 말했습니다.
受け継がれる意志、時代のうねり、人の夢、これらは止めることのできないものだ。人々が自由の答えを求める限り、それらは決してとどまることはない。
원피스는 어떤 만화인가요?
子供の頃の僕が納得するためのお話、話を作るんだったら、ちゃんとみんなが納得する、最後に納得する話を書こうと思ってやっているのが今ワンピースなので、ちゃんと仕上げたいなと思ってます。
공백의 백 년에 대해 고찰하기 전에 알아두고 가야 할 몇 작품이 있습니다. 원피스 블루에서 오다 작가님은 지금까지 가장 많이 울었던 영화는? 이라는 질문에 바람의 계곡 나우시카라고 답변했습니다. 나우시카는 발달된 문명으로 인한 전쟁, 그 후에 오염된 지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작중에서 인류는 신의 전사라고 불리는 거신병을 만들고 불이 칠 일이라는 전쟁 탓에 멸망의 문턱까지 오게 됩니다. 그로부터 천년 뒤 황폐화된 지구에서 부활한 거신병은 아이의 지능을 갖고 태어났으며 주인공 나우시카를 엄마로 여기게 됩니다. 세계를 멸망시켰던 거신병이라는 병기를 나우시카는 무기로 쓰지 않습니다. 원피스 원작을 보면 일 권부터 끄뜸 처리가 전부 가타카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는 아키라의 영향을 받아서라고 합니다. 아키라는 초능력 병기로 인한 대폭발 이후 세계전쟁으로 인해 부패한 사회를 배경으로 합니다. 아키라는 어린아이의 모습을 한 초능력자입니다. 또한 아키라와 같은 초능력 병기를 만들기 위해 어른들은 아이들을 희생시킵니다. 힘을 쫓아 그런 아키라를 섬기고 싶어하는 테츠오, 잘못되어가는 친구를 막으려는 카네다의 모습을 보며 삼 차 세계대전의 원흉이었던 아키라는 테츠오의 폭주를 멈추고 세계를 구원합니다.
미래소년 코난도 원피스 블루딥에서 언급되었죠.
人類は絶滅の危機に直面した。核兵器をはるかに超える超磁力兵器が世界の半分を一瞬にして消滅させてしまったのだ。地軸はねじ曲がり、いつつの大陸は海に沈んでしまった。
이 세 작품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세 작품 모두 과거 고도의 문명 탓에 벌어진 전쟁 때문에 현재 모두가 고통받지만 미래를 위해 힘을 올바르게 쓰는 법을 찾는 인간 군상을 그립니다.
人を救おうとすれば幾千もの命を救える愛の力。悪意を持てば世界を海に沈めてしまえるほどのこの世で指折りの怖い力。
원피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막대한 힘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그것이 원피스 최종장의 핵심 주제입니다. 앞서 세 작품을 말씀드린 이유는 세계 정부의 행보가 앞선 여타 작품들과 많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세계 정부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대다수의 독자들은 천룡인의 탐욕, 흑미본위의 인권유린 등을 예로 들며 그들이 그것들을 영유하기 위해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세계의 통수권자 이무, 오로성을 보고 위화감이 생기지 않으셨나요? 그들은 탐욕적이지도 않고 노예를 필요로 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의 발언은 언제나 균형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나우시카에선 토르메키아, 왕국과 도르크 제후 연합이라는 국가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모두 거신병의 힘을 이용해 세계 정복을 꿈꾸고 있는 초강대국입니다. 일본 정부는 아키라 프로젝트를 통해 초능력을 군사적으로 활용하여 일본을 재건하고 나아가 세계 패권을 되찾으려 했습니다. 미래소년 코난에서도 레프카 또한 태양에너지를 통한 기술의 독점으로 세계 지배를 꿈꿨죠. 돌아와서 세계 정부는 어떤가요? 앞선 다른 작품들과는 달리 세계 정부의 목표는 재건이 아닙니다. 그들은 공백의 백 년 이후 인류의 문명 발달을 통제해왔습니다. 그들이 그저 탐욕스러웠다면 고대 문명을 통해 산업혁명을 일으켜 효율적으로 천상금을 징수하면 될 일입니다. 초고도 문명을 자랑하던 고대 왕국을 몰락시켰지만 정작 그 문명을 통제하는 것, 그것이 현세계 정부의 가장 큰 모순입니다. 리플리는 이 벽화가 아이들의 낙서라고 말하며 공백의 백 년에 그려진 것으로 추정된다고 말합니다. 아이들이 할리의 내용대로 이 벽화를 그렸다면 일, 이, 삼 세계가 어느 정도 구분이 되는 형태로 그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벽화 중앙의 나무를 제외하면 구분을 할 만한 요소가 보이지 않습니다. 게다가 나무로 구분을 할 의도였다면 나무 위에 용을 두어 애매하게 그리지도 않았겠죠. 따라서 이 벽화는 공백의 백 년의 푸른 별 그 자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앙의 나무는 성지 마리조아에 있는 태양의 나무 이브라고 가정해봅시다. 그렇게 된다면 양옆의 그림은 서로 떨어진 시대가 아닌 레드라인을 두고 둘로 나눠진 두 개의 바다가 됩니다. 이 지도는 로그타운 연재 당시 작가님이 직접 그리신 지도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이 방금 말씀드린 세계정부 마리조아죠. 이 지도를 토대로 벽화를 재구성하면 이런 그림이 완성됩니다. 지도상의 네 개의 바다를 벽화로 가져와 봅시다.
이것으로 우리는 세계 정부의 어떤 모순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무는 D란 과거에 자신이 적대한 세력이며 최근에 들끓는 D들은 이름의 뜻도 모르는 껍데기라고 말합니다. D라는 이름을 달고 태어나 해군 중장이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D라는 이름을 숨기고 살아가거나 D라는 이름을 가졌다는 이유로 정부에게 지워진 이들도 있죠. 이렇게 양상이 둘로 나뉘는 이유는 그들의 출신지에 그 답이 있습니다. 위대한 항로 출신 D를 제외하면 앞서 말한 두 개의 바다 중 한쪽의 비율이 유난히 적습니다. 또한 D를 숨겨야 하는 쪽도 노스블루와 웨스트블루뿐이죠. 따라서 왼쪽의 벽화를 토대로 세계 정부의 판단 기준을 알 수 있습니다. 베가펑크가 언급한 거대한 왕국은 경이적으로 문명이 발달한 나라였습니다. 고층 빌딩과 함께 기계장치 등이 보입니다. 그곳에서 뻗어져 나온 괴물은 태양의 나무 이불을 지키는 용과 싸우고 있죠. 따라서 이 용은 이무이고 그와 대립하는 문명의 왕국은 D의 이름을 가진 거대한 왕국이라는 추론이 가능합니다.
悪悪は我々ではなかったのか。
거대한 왕국은 인간을 노예로 삼았습니다. 그들은 무엇인가를 옮기고 난 뒤에 죽고 있죠. 노스블루와 웨스트블루에 점재하는 D 일족의 수가 현저히 적은 이유는 그들의 선조가 악한 마음을 품고 인간을 노예로 부렸기 때문입니다. 조이보이가 태어난 거대한 왕국은 악했습니다. 조이보이는 그런 왕국이 싫었기 때문에 바다로 나와 해적이 되었습니다. 거대한 왕국의 피해자였던 에메트를 구해주면서 말이죠.
원형의 O가 둘로 나뉘어 두 개의 D가 되었습니다. 두 사상으로 나뉜 고대 왕국과 이십 왕국 연합군의 삼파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계 정부가 문명을 통제하는 이유는 그들이 문명 폭주의 피해자이기 때문입니다. 세계 정부는 피해자로서 인간에게서 자유를 빼앗으며 그들의 왜곡된 사랑으로 뒤틀린 평화를 강요하고 있는 것입니다.
わしはこれまで戦士として数々の仲間の敵討ちをした。攻め来る人間たちを幾人も討ち取った。乙姫の思いをわしが引き継いでも矛盾が生じるばかりじゃもん。
조이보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자신의 손으로는 모두가 자유로운 세상을 만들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誰でも平和がいいに決まってる。だが本当に島を変えられるのはコアラのような何も知らねえ次の世代だ。
그래서 그는 고대 병기를 후세에 남기기로 합니다. 세계를 멸할 병기라도 이롭게 쓰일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この船を沈める。
だって船ぶっ壊せばあいつらの目的なくなるじゃん。
제일 세계에선 대지의 신이 노해서 그들이 만날 수 없게 되죠. 원피스에서 신은 존재하나요?
人の生きるこの世界に神などというものはおらん。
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전 할리에서 신이라는 단어는 몇 번이고 등장하죠.
人は神を恐れるのではない。恐怖こそが神なのだ。
제일 세계에서 대지의 신은 지각 변동에 의한 공포, 레드라인입니다. 대지의 신과 함께 세계를 멸망시킨 엄연의 뱀은 브로기의 해석으로 다르게 불린 적도 있죠.
我らに突き通せぬものは血に染まる蛇のみよ。
레드라인으로 인하여 세계가 둘로 나뉘었기 때문에 그들은 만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제이 세계에서 말하는 바다의 신 또한 분단되어 버린 바다, 위대한 항로입니다. 그리고 제삼 세계에서는 이 모든 것들을 부수면서 만남의 약속을 갖죠. 이것은 화해의 이야기입니다.
こんな考え方はつまらないと、うん、いう作品になったとしても、それはそれでなんか一エンターテインメントだなって。
어차피 인간은 언젠가 죽습니다. 어차피 죽는다면
そうだ、どうせ死ぬなら楽しい方がいい。歌いませんか。
마지막까지 싸우기만 해서는 즐거워질 수 없습니다. 인간은 싸우기만을 위해 태어난 게 아니니까요. 인간은, 세상 모든 것은 누군가의 소망으로 태어났습니다.
万物は望まれてこの世に生まれる。
どんな船でも作り出すことに善も悪もねえんだ。
だから
存在そのものが罪。
いいや、存在することは罪にならねえ。
천룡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질렀다고 해도 그들은 인간입니다. 인간이기에 잘못도 하고 뉘우치기도 합니다.
痛えのはお前の方だったよな。
당했으니 돌려주는 방법은 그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ゴミをかばうやつはそれ以下だ。
적과 똑같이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세상은 바뀌는 게 없을 겁니다. 원피스는 억압된 자유에 대한 복수극이 아닙니다. 그러니 모두 화합해야 합니다. 세계 정부의 왜곡된 박해를 바로잡고 혁명군이 추구하는 평등과 함께 대적의 자유가 합쳐질 때 비로소 세계가 바뀔 수 있습니다. 작가 오다 에이치로의 꿈은 세계 평화이며 인류는 모두 형제라고 말하죠. 루피는 아무리 적이라도 곤경에 처하면 구하고 봅니다.
루피의 그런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마음이 모두 자신의 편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싫어하거나 다소 미워할 수는 있어도 복수의 눈이 멀지는 않습니다. 화해, 그것이 바로 태양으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傷つけても傷つけられても流れる赤い血、とても道とは言えぬほどか細く狭いその管こそ、恐れ合う偏見を、血で血を洗う戦いを、かくもたやすくすり抜けて、絵空に描く幻想よりも確かに見える太陽へと続く道。
人類生まれてからこの方はお互い人類同士で殺し合うということに終止符が打てないという状況があるわけですよね。まあ、そういうところに一石を投じるということにもアニメがもしなったとすればすごいなと。
저는 만화의 메시지를 담지 않는 주의지만 루피를 보고 느끼는 것이 있다면 받아줬으면 좋겠어요. 백 명이 있다면 백 가지의 방법이 좋아요.
이 영상은 제가 보고 느낀 제 결론입니다. 아이들은 무한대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순수함을 떠올리며 가장 원하는 것을 원해봤습니다. 천룡인을 제외한 모든 종족의 화합은 너무 위선적이지 않나요? 어린아이는 그렇게 나눠 생각하지 않습니다. 루피는 언제나 어린아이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ルフィって僕にとって理想的な子供なんです。子供の心を持ってるから何でも好き勝手にやっていく。漫画なんか読んだらバカになる。じゃあバカにしてやろうと思って漫画家になってるから、 <laughs> もう所詮漫画だっていう考え方はもうそれこそ昔から全然変わってないので、夢の世界ですからね。
なるほど。
저도 어린아이 같은 꿈을 꿔볼까 합니다. 저는 바보니까, 꿈의 세계니까 만화 속에서나마 바라봅니다. 세계 평화를.
あの宝を誰かが見つけた時、世界はひっくり返るのさ。